그래서 이렇게 잡지 않고 이번엔 이렇게 잡을게요. 왜냐면 우리 E 마이너 이렇게 아니 보통 이렇게 잡잖아요. 그죠? 그래서 E 마이너 스케일은 똑같습니다. 우리 아까 A 마이너 스케일 쳤지. 근음만 여기를 이 자리를 내가 도로 생각하는 거죠. 일, 이, 삼, 사, 일, 이, 플랫 삼, 사, 오, 플랫 육, 플랫 칠, 팔 이렇게 쳤죠? 상대 음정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도 이거를 그대로 올라오셔가지고 똑같이 치는 거예요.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도. 자, 다른 게 뭐죠? 없죠. 똑같죠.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. 마이너 스케일 상대 음정 똑같습니다. 그죠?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도 이렇게 쳤죠? 이거를 손가락만 바꾼 거예요. 방금 이렇게 쳤던 거를 손가락만 바꿔서 이렇게 이렇게 치는 거죠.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도 이렇게 치는 거예요. 이렇게 많은 연주자들이 이게 더 편하니까 이렇게 치는 것보다. 그죠? 그래서 E 마이너 스케일은 이렇게 칩니다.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도 하면 E 마이너 스케일. 자, 그 음악 이론은 미에서 미까지, 그죠? 이거는 E 마이너 스케일. 메이저 스케일, 도, G major scale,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그 다음에 시, 도. 여기서는 시, 도까지 있으니까 여기는 똑같죠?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도. 그죠? 같은 거예요, 지금. E 마이너 스케일. 자, 원래대로 할게요. E 마이너 스케일, E 마이너 스케일은 G major scale하고 똑같습니다. 그래서 조표가 아까 말했듯이 파에 샵이 하나 붙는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 봐보시면 어, 자, 미 파가 아니고 여기서부터 파샵부터 시작하죠. 그래서 파에 샵이 붙는 게 G major scale 또는 E 마이너 스케일. 음악 이론 같이 설명합니다. 그래서 미, 자, 파샵, 솔, 라, 시, 도, 레, 미, 파샵, 솔. 그죠? 여기까지 안 가죠? 미에서 미까지만 가죠? 미, 파샵, 솔, 라, 시, 도, 레, 미 하면은 E 마이너 스케일. 자, 이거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계속 진행하겠습니다. 그렇다면은 여기까지 진행하고요. 여기, 여기 미죠, 미죠? E 마이너 스케일이요. 자, 도레, 상대 음정으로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도, 그 다음에 레, 그죠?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도 하면은 여기까지 하면 E 마이너 스케일. 레, 미는 더 가도 되는 거죠.